안녕하세요. 27년차 가정의학과 전문의입니다. 여러분, 혹시 화장실에서 변을 보신 후에 물에 기름이 뜨거나 변기에 달라붙어서 잘 내려가지 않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변은 췌장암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한 소화불량으로 넘기시는 이 증상이 사실은 췌장에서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췌장암은 5년 생존율이 고작 12%에 불과한 가장 무서운 암 중 하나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췌장암 환자의 80%가 진단받은 지 1년 이내에 세상을 떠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우리나라 췌장암 발병률이 최근 10년간 무려 50%나 급증했다는 사실을요. 특히 50대 이후 급격히 증가하는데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변기에서 발견할 수 있는 이 신호를 놓치고 계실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변에 관한 구체적인 정보는 영상 중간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 예정이고요. 그 외에도 췌장암 예방법과 좋은 음식, 나쁜 음식에 대한 중요한 정보들을 모두 담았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꼭 시청하셔야 여러분에게 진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모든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세요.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필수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이 필수입니다. 먼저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췌장암의 무서운 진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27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들이 바로 췌장암 환자분들을 만날 때였습니다. 췌장암이 왜 이렇게 무서운 질병인지 아십니까? 바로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늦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췌장은 우리 몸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어서 종양이 상당히 커질 때까지도 아무런 증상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62세 김모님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모님은 평소 건강하셨던 분인데 어느 날부터 소화가 잘 안 되고 가끔 배가 아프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소화불량으로 생각하고 소화제만 드시다가 체중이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만에 10kg이나 빠지자 그제서야 병원에 오셨는데 이미 췌장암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김모님처럼 많은 분들이 초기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시다가 안타까운 결과를 맞게 됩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58세 박모님이 있었습니다. 박모님은 당뇨병 가족력이 있어서 정기적으로 혈당 검사를 받고 계셨는데 어느 날부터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당뇨약을 늘려도 조절이 잘 안 되어서 정밀 검사를 받았더니 췌장암 초기로 진단받으셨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발견되어 수술을 받으실 수 있었지만 만약 혈당 변화를 무시했다면 어떻게 되었을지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그렇다면 췌장암의 전조 증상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복부 깊은 곳의 지속적인 통증입니다. 특히 등으로 뻗치는 통증이 나타난다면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이 통증은 밤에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고 앞으로 몸을 구부리면 조금 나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통증을 단순한 근육통이나 디스크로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의도하지 않은 급격한 체중 감소입니다. 특별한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도 한 달에 5kg 이상 체중이 빠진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췌장암 환자의 90%에서 체중 감소가 나타나는데 이는 암세포가 영양분을 빼앗아가고 소화효소 분비가 저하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소화불량과 식욕부진입니다. 평소 잘 드시던 분이 갑자기 음식을 보기만 해도 속이 거북하고 메스꺼움을 느낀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기 힘들어지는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는 췌장에서 나오는 소화효소가 제대로 분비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황달 증상입니다. 피부와 눈의 흰자위가 노랗게 변하고 소변색이 진해지며 변색이 옅어집니다. 이와 함께 온몸이 가려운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황달이 나타나면 이미 암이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지만 그래도 늦지 않았으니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황달은 담즙의 흐름이 막혀서 생기는 증상으로 췌장 머리 부분에 종양이 있을 때 나타납니다. 다섯 번째는 갑작스러운 당뇨병 발생입니다. 특히 50세 이후에 갑자기 당뇨병이 생기거나 기존 당뇨가 급격히 악화된다면 췌장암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종양이 생기면 혈당 조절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새로 진단받은 당뇨 환자의 약 3%에서 3년 이내에 췌장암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지속적인 피로감과 무기력증입니다. 충분히 쉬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기운이 없다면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이는 암세포가 몸의 에너지를 소모하고 영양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이자 가장 놓치기 쉬운 중요한 증상은 바로 지방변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여러분께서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신 그 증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증상을 단순한 설사나 소화불량으로 넘기시는데 사실은 췌장암의 가장 초기에 나타날 수 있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지방변이란 무엇일까요? 변에 기름기가 많아서 물에 뜨거나 변기벽에 달라붙어서 물을 여러 번 내려도 잘 사라지지 않는 변을 말합니다. 색깔도 평소보다 연하고 노란빛을 띠며 기름진 느낌이 납니다. 냄새도 평소와 다르게 시큼하거나 기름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췌장에서는 지방을 분해하는 리파제라는 소화효소를 분비합니다. 그런데 췌장에 종양이 생기기 시작하면 이 효소의 분비가 줄어들어 지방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습니다. 그 결과 소화되지 않은 지방이 그대로 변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59세의 장모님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장모님은 2달 전부터 변기에 기름이 뜨는 것을 발견하셨지만 나이가 들어서 소화력이 떨어진 것으로 생각하고 그냥 넘기셨습니다. 그런데 점점 변이 기름져지고 변기에 달라붙는 증상이 심해져서 병원에 오셨더니 췌장암 초기로 진단받으셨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발견되어서 수술을 받으실 수 있었지만 만약 이 증상을 계속 무시했다면 어떻게 되었을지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장모님은 후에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변이 이렇게 중요한 신호인지 진작 알았다면 더 빨리 병원에 왔을 텐데 하고 말이죠.
지방변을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변을 본 후에 변기물 위에 기름막이 생기거나 변이 물에 떠오르는지 확인해 보세요. 또한 변기를 청소할 때 평소보다 기름기가 많이 묻어있거나 잘 지워지지 않는다면 주의 깊게 관찰하셔야 합니다. 특히 이런 지방변이 일주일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하루 이틀은 음식 때문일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췌장 기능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덟 번째는 혈전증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다리나 폐에 혈전이 생긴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췌장암 환자의 약 20%에서 혈전증이 나타나는데 이는 암세포가 혈액 응고를 촉진하는 물질을 분비하기 때문입니다. 아홉 번째는 우울증이나 불안감입니다. 췌장암 환자들은 진단받기 전부터 원인 모를 우울감이나 불안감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암세포가 분비하는 물질이 뇌에 영향을 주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열 번째는 복부 팽만감입니다. 별로 먹지 않았는데도 배가 부르고 가스가 자주 차는 느낌이 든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증상들이 하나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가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복통과 체중 감소가 함께 나타난다면 반드시 정밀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또한 가족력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직계가족 중에 췌장암 환자가 있다면 일반인보다 발병 위험이 10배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증상이 없어도 정기적인 검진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다고 해서 모두 췌장암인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조기 발견이 생존율을 크게 좌우하는 질병이기 때문에 의심 증상이 있다면 미루지 마시고 즉시 병원에서 정확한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조기에 발견된 췌장암의 5년 생존율은 30%까지 올라갑니다. 이제 췌장암을 예방할 수 있는 생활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췌장암은 안타깝게도 확실한 예방법이 없다고 알려져 있지만 위험 요인을 줄이는 방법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금연입니다. 흡연은 췌장암의 가장 강력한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췌장암 발병 위험이 2배에서 3배까지 높아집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간접 흡연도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배우자가 흡연자인 경우 췌장암 위험이 40%까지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55세 최모님은 40년간 하루 한 갑씩 담배를 피우시다가 췌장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최모님은 진단받고 나서야 담배를 끊으셨지만 이미 늦은 상태였습니다. 금연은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연 후 10년이 지나면 췌장암 위험이 비흡연자 수준까지 떨어집니다. 두 번째는 절주입니다. 과도한 음주는 만성 췌장염을 유발하고 이는 췌장암의 위험 요인이 됩니다. 특히 하루에 소주 반병 이상을 20년 이상 지속적으로 마신 경우 췌장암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완전히 끊기 어렵다면 적어도 주당 알코올 섭취량을 줄이시고 연속으로 마시는 날을 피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비만은 췌장암 위험을 50%까지 증가시킵니다. 특히 복부 비만이 더 위험한데 허리둘레가 남성은 90cm, 여성은 85cm를 넘지 않도록 관리하셔야 합니다. 체질량 지수도 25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일주일에 최소 150분 이상의 중등도 운동을 하시면 췌장암 위험을 30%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격렬한 운동을 할 필요는 없고 빠르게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면 충분합니다. 운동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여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는 당뇨병 관리입니다. 당뇨병 환자는 일반인보다 췌장암 위험이 2배 높습니다. 특히 당뇨병을 진단받은 지 2년 이내에 췌장암이 발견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새로 당뇨병이 생긴 분들은 더욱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혈당을 철저히 관리하고 정기검진을 빠뜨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만성 췌장염 치료입니다. 만성 췌장염이 있는 분들은 췌장암 위험이 13배까지 높아집니다. 반복적인 복통이나 소화불량이 있다면 만성 췌장염 여부를 확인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직업성 발암물질 노출을 피하는 것입니다. 석면, 크롬, 니켈 등의 화학물질에 장기간 노출되면 췌장암 위험이 증가합니다. 관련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보호장비를 착용하고 안전수칙을 지키셔야 합니다. 여덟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염증을 증가시켜 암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명상, 요가, 취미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적절히 해소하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하루 7시간에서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은 면역력 향상과 호르몬 균형에 도움이 됩니다. 수면 부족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병 위험을 증가시키고 이는 결국 췌장암 위험으로 이어집니다. 열 번째는 정기검진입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는 분들이나 위험 요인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정기적인 복부 초음파나 CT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조기 발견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11번째는 감염 예방입니다. 헬리코박터균이나 B형 간염 바이러스 감염도 췌장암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12번째는 약물 남용을 피하는 것입니다. 일부 진통제나 항염제를 장기간 복용하면 췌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의 없이 함부로 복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이런 생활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하루 이틀로는 효과를 볼 수 없고 최소 6개월 이상은 지속해야 합니다. 또한 한 가지만 실천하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를 함께 실천할 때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췌장암 위험을 높이는 나쁜 음식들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췌장암 발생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위험한 음식은 가공육류입니다. 베이컨, 소시지, 햄, 살라미 등에는 질산염과 아질산염이라는 보존제가 들어있는데 이것들이 우리 몸에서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로 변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가공육을 1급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63세 이모님은 평생 아침마다 베이컨과 소시지를 드셨는데 췌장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이모님은 가공육이 이렇게 위험한 줄 몰랐다고 후회하셨습니다. 가공육 섭취량이 하루 50g씩 증가할 때마다 췌장암 위험이 19%씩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붉은 고기의 과도한 섭취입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등을 너무 많이 먹으면 췌장암 위험이 증가합니다. 특히 고온에서 구워 먹는 경우 더욱 위험한데 이는 헤테로사이클릭 아민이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일주일에 3회 이상 붉은 고기를 섭취하면 위험도가 급격히 올라갑니다. 세 번째는 튀김류와 고지방 음식입니다. 치킨, 감자튀김, 도넛 등 기름에 튀긴 음식들은 트랜스지방과 포화지방이 많아 췌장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특히 반복적으로 사용한 기름으로 튀긴 음식은 더욱 위험합니다. 또한 고지방 식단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병 위험을 증가시키고 이는 결국 췌장암 위험으로 이어집니다. 네 번째는 정제당이 많이 든 음식들입니다. 탄산음료, 과자, 케이크, 사탕 등에 들어있는 설탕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췌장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액상과당이 들어간 음료수는 더욱 위험한데 하루에 2잔 이상 마시면 췌장암 위험이 2배까지 증가합니다. 다섯 번째는 과도한 알코올입니다. 하루 알코올 섭취량이 30g을 넘으면 췌장암 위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30g은 소주로 치면 약 3분의 1병에 해당합니다. 특히 독한 술을 자주 마시거나 폭음하는 습관은 매우 위험합니다. 여섯 번째는 탄 음식들입니다. 바비큐, 훈제고기, 탄 부분이 있는 구이 등에는 다환방향족 탄화수소와 같은 발암물질이 들어있습니다. 고기를 구울 때 탄 부분은 반드시 제거하고 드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는 고염분 음식입니다. 젓갈, 장아찌, 라면 등 나트륨이 많은 음식들은 췌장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루 나트륨 섭취량은 2000mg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인스턴트 식품들입니다. 컵라면, 냉동식품, 레토르트 식품 등에는 각종 화학 첨가물과 방부제가 들어있어 장기간 섭취하면 췌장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과도한 커피입니다. 커피 자체는 문제가 없지만 하루에 5잔 이상 마시거나 설탕과 크림을 많이 넣어 마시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열 번째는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들입니다. 마가린, 쇼트닝, 크래커, 일부 빵류에 들어있는 트랜스지방은 염증을 증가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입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57세 정모님은 매일 아침 베이컨 에그 샌드위치와 콜라를 드시고 점심에는 치킨이나 피자를 자주 드셨습니다. 저녁에는 삼겹살과 소주를 즐기셨고요. 이런 식습관을 15년간 지속하시다가 췌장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정모님의 식단을 분석해보면 가공육, 고지방 음식, 정제당, 알코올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췌장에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주었던 것입니다. 정모님은 진단받고 나서 식단을 완전히 바꾸셨지만 이미 늦은 상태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나쁜 음식들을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섭취 빈도와 양을 크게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좋아하는 음식을 드셔도 괜찮지만 매일 드시는 것은 위험합니다. 또한 이런 음식들을 먹을 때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채소나 과일을 함께 드시면 어느 정도 해로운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평소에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특히 기존에 당뇨병이나 췌장염이 있는 분들은 이런 음식들을 더욱 주의해서 피하셔야 합니다. 이미 췌장 기능이 약해진 상태에서 이런 음식들을 계속 섭취하면 췌장암 위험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하루 이틀의 나쁜 식습관보다는 장기간 지속되는 식습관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이런 나쁜 음식들을 줄이고 건강한 식단으로 바꾸시면 췌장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건강에 도움이 되는 좋은 음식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올바른 음식 선택만으로도 췌장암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음식군은 십자화과 채소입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콜리플라워, 무 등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해독 효소의 활성을 높여줍니다. 실제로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십자화과 채소를 많이 먹는 사람들은 췌장암 위험이 50%까지 감소한다고 합니다. 특히 브로콜리는 하루에 100g만 먹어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65세 한모님은 10년 전부터 매일 브로콜리와 양배추를 드셨는데 같은 또래에 비해 췌장 기능이 매우 좋았습니다. 한모님처럼 십자화과 채소를 꾸준히 드시면 췌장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크랜베리 등에는 안토시아닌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줄여 암세포 발생을 억제합니다. 특히 블루베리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췌장 베타세포를 보호합니다. 세 번째는 녹색 잎채소입니다. 시금치, 상추, 케일, 근대 등에는 엽산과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엽산은 DNA 합성과 수리에 필수적이며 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클로로필 성분이 발암물질을 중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통곡물입니다. 현미, 귀리, 퀴노아, 보리 등에는 섬유질과 비타민 B 복합체가 풍부합니다. 섬유질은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 췌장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통곡물에 들어있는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브라질너트 등에는 비타민 E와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비타민 E는 세포막을 보호하고 마그네슘은 인슐린 기능을 개선합니다. 하지만 칼로리가 높으므로 하루에 한 줌 정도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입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 참치 등에는 DHA와 EPA가 들어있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일주일에 2번 이상 생선을 드시면 췌장암 위험을 30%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콩류입니다. 두부, 된장, 청국장, 렌틸콩 등에는 이소플라본과 사포닌이 들어있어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특히 발효된 콩 제품은 소화 흡수가 쉽고 프로바이오틱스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마늘과 양파입니다. 이들에는 알리신과 황화합물이 들어있어 강력한 항암 작용을 합니다. 마늘의 경우 생으로 먹거나 다진 후 10분 정도 놔두었다가 요리하면 알리신 성분이 더 활성화됩니다. 아홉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EGCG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합니다. 하루에 2잔에서 3잔 정도 마시면 좋습니다. 단 카페인에 민감한 분들은 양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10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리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특히 가열했을 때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토마토 소스나 토마토 스프 형태로 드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11번째는 버섯류입니다. 표고버섯, 영지버섯, 느타리버섯 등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면역 증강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자연살해 세포의 활성을 높여 암세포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12번째는 강황입니다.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작용을 하며 췌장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후추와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2000배까지 증가합니다. 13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항염 효과가 뛰어나고 소화를 돕습니다. 또한 암세포의 전이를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실제 사례로 72세 박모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박모님은 20년 전부터 매일 브로콜리, 시금치, 연어, 두부, 마늘을 포함한 식단을 드셨습니다. 녹차도 하루에 3잔씩 마셨고요. 최근 건강검진에서 췌장 기능이 30대 수준이라는 놀라운 결과를 받으셨습니다. 이런 좋은 음식들을 드실 때 주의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다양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가지 음식만 집중적으로 먹기보다는 여러 가지를 골고루 드시기 바랍니다. 둘째, 신선한 상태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한 한 제철 음식을 선택하고 오래 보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셋째, 조리법도 중요합니다. 찌거나 삶는 방법을 선택하고 기름에 튀기거나 너무 오래 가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넷째, 적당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음식이라고 해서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좋은 음식들의 효과를 보려면 최소 3개월 이상은 꾸준히 섭취해야 합니다. 하루 이틀로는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이런 음식들을 식단에 포함시켜 췌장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췌장암의 전조 증상부터 예방법, 그리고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까지 모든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기 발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10가지 전조 증상 중에 2개 이상이 지속된다면 미루지 마시고 즉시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복통과 체중 감소가 함께 나타난다면 더욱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금연과 절주가 중요합니다. 흡연과 음주는 췌장암의 가장 강력한 위험 요인이므로 지금 당장 끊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며 당뇨병이 있다면 철저히 관리하셔야 합니다. 식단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가공육, 튀김류, 정제당이 많은 음식들은 최대한 피하시고 대신 브로콜리, 블루베리, 연어, 두부, 마늘 등의 좋은 음식들을 충분히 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27년간 수많은 췌장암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방과 조기 발견만이 췌장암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췌장암은 분명히 무서운 질병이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하나씩 실천해 나가신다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을 췌장암으로부터 지킬 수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더욱 주의 깊게 관찰하시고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빠뜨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환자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작은 실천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부터라도 금연, 절주운동, 건강한 식단을 실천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꼭 나의 가족 친구에게 전달해 주세요. 이 정보가 나의 소중한 사람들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꼭 전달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바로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더 힘을 얻어 좋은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